괜찮아요. 원하시는 포즈 있으세요? 볼하트? 얼마 전에 배운 아구깡으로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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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요. 어, 일단 멋진 사진을 좀 찍고 머리띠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요. 멋진 척 한 건데. 소품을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첫 번째 소품입니다. 두 번째 가져오겠습니다. 거꾸로. 아, 고맙습니다.
나오나요? 잘 나오나요? 다시 한번 정욱진 재롱잔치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어, 다시 한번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준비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어, 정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행복과 또 안녕을 위해 열심히 힘쓰겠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원하시는 포즈 있으시면 바로 해드립니다. 머리, 머리랑 아구빵 이거 맞나? 이렇게 해가지고
자, Look at me, look at me 가겠습니다.
말고 나를 바라봐줘 honey. Look at me, look at me. 날 바라봐, 나를 바라봐. Look at me, look at me. 눈을 바라봐, 눈을 바라봐. Look at me, look at me. 날 바라봐, 나를 바라봐. Look at me, look at me. 날 바라바라봐. 궁금해서 그래. 좋아한다면 왜 그래?
안녕히 계세요. 참 멋있는 걸, 걸코? 작은 손 하트. 이런 게 있었네. 막걸리 잔 들고 올게요. 아, 정스타도 한번 찍어놔야죠. 이 정스타는 그 웨스턴 스토리 할 때 아떼오드라는 그 회사의 분들이 공연 보러 오시면서 저희에게 다 이렇게 선물로 해주신 거예요. 정스타. 정스타. 막 걸리버 여행입니다. Are you kidding me도 같이. 귀여운 거 좀 하고 올게요.
친구는 뭐지? 토끼인가? 고양이? 고양이? 뭐죠? 고양이? 고양이? 머리카락을? 내 머리카락을? 네. 이렇게? 아, 오케이. 잘 됐나요? 네. 잘 보여요? 그래도 좀 멋있긴 하죠? 이렇게 하고 있어도. 네. 귀여운 건 아니죠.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 마-, 낮밤으로도 또 오신, 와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렇게 또 소중한 시간 또 내주셔서 진심으로 어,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들은 이제 다육이에요. 다육이고 저는 육인데 어, 앞으로 제가 정말 정성을 다해 어, 다육이를 이렇게 다육이에게 정말 사랑도 많이 주고 또 물도 볕도 영양제도 많은 것들을 많이 제공을 할 테니까요. 저희가 항상 함께 가는 이 길이 정말 어, 갈수록 날마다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 쉼 같은 그런 존재이길 바라면서요. 열심히 갈고 닦고 또 열심히 어, 또 준비해서 무대 서고 또 연기하고 노래하고 춤추고 어, 최선을 다해서 웃길 수 있는 그런 멋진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육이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가시는 길도 또 조심히 어, 돌아가시고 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네. 오늘 남은 하루도 정말 진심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행복에 어, 일조할 수 있도록 정말 어, 항상 진심으로 노래하고 연기하고 또 행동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아, 아까도 또 까먹은 건데요. 저희 같이 사진 하나만 찍고.